모두 다 우리 새해에는 작년에 했던 노력에 더 많은 노력과 또 국민과 함께하는 우리 자세를 담아서 새해 모든 일이 잘 풀리라고 우리 스스로 저 박수 한번 치십시오. 예. 아, 준비된 원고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행정안전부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도 특별히 시무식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 여러분이 잘 뵙지 못했던 우리 이북 오도 지사님들 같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또 신년 시무식이기도 하지만 뭐 우연히 따져보니까 제가 한 이백 일 됐더라고요. 취임한 지가. 여러분과 함께 이백 일 달려오는 동안 정말 고맙습니다. 사실은 처음 와서 정치인 장관에 대한 여러 가지 편견도 있으셨을 테고, 저도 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귀중한 일의 중요성 또 디테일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습니다. 특히 소속기관의 업무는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그런 업무들이었는데 한 분 한 분이 사명감을 가지고 이렇게 잘 해주셔서 특별히 국민안전처와 행정자치부 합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혼란도 있었을 법한데 여러분들이 잘 견뎌내 주시고 참아주시고 또 그 결과가 저희들이 처음 당해본 포항의 대지진이라든가 또 기타 여러 큰 재난이 났을 때 정말 헌신적으로 사태 수습에 앞장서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 총리께서 저한테 가시면서 어, 재난이 나고 안 나는 거에 어떻게 하겠나마는 일단 발생했을 때 얼마나 정부가 빨리 또 정, 성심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주느냐 하는 문제가 결국 국민들이 어, 그 정부에 기대하는 바일 테고 거기에 따라 달라질 거다라고 그렇게 특별히 또 안전 업무에 대해서 각별히 또 부탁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동안 또 여러 가지 근무 환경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아직까지 미비한 게 많을 겁니다. 아, 특별히 또 세종시하고 우리 서울하고 서로 갈라져 있음으로 해서 오는 불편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잘 극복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동안 어, 저희들한테 주어진 큰 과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이라는 정말 대한민국 공동체가 마지막으로 합의하고 넘어가야 될 큰 국가 운영의 큰 틀, 지금 저희들이 초안은 내놓았습니다만 아직까지 이 사회적 대타협을 이루고 마침내 헌법이라는 형태의 최고 규범에서 모두 다 합의하는 그 과정이 만만치 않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계속 대통령님 모시고 무슨 행사를 했습니다만 사람이 먼저라는 그 문재인 정부의 어떤 가치를 함축한 말은 딴 뜻이 아닙니다. 그동안은 효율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이 생산성, 효율성이라는 이름으로 다 정당화 또 거기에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순간 우리는 왜 내가 대한민국에 대해서 사랑과 또 충성과 그걸 바쳐야 되지가 의심스러울 만큼 우리 공동체는 국민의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도 못했고 의무만 부과하는 그런 어떤 행정 패턴이 되풀이 온 것 같고 정치가 되풀이 왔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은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다. 내가 살만하고 내 자식에게 자부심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를 한번 만들어달라. 정치하는 당신들, 행정하는 공직자들 모두에게 그걸 요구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 현재 뭔가 곳곳에서 여러 가지 모순과 불만투성이 또 여러 가지 험투성이들을 이젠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소방관들이 제천 화재 참사에서 많은 어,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냉정하게 그게 소방관들만이 감당해야 될 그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건물 옆에 버젓이 나와 있던 그 고압가스 탱크, 여러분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었을 겁니다. 아마 규제 개혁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정말로 규제를 강화해야 될 것과 규제를 개혁해야 될 것을 아마 구분하지 못하고 아마 그렇게 되었던 것 같은데 섬뜩했습니다. 만약 그게 폭발을 했더라면. 그리고 여기서 아마 화재 현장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 그 화마라는 게 우리가 그냥 멀리서 지켜보는 거하고 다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속을 뚫고 해내려면 또 하나, 이번에 인화제 노릇을 했던 그 드라이비트라는 거, 이건 누가 도입한 제도입니까? 결국은 어떤 정부일지 몰라도 이 대한민국 정부가 건축 규제를 완화하면서 그 인화 물질을 벽 외벽에 바르는 것을 허용했던 탓입니다. 이제 지금 얼마 전에 안전본부에서 쭉 전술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대로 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안전하기를 바라는 것은 그냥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과 다를 것도 없습니다. 뭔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아니다라고 하면 이번 기회에 우리가 아닌 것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당당히 요구를 하십시다. 그리고 이래 가지고는 더 이상 대한민국은 안전한 국가, 그런 선진국가 되지 못한다는 걸 국민들에게 이번에 고백을 하십시다. 오늘 총리께서 올려야 될 것 새해에 올려야 될 것 세 가지, 낮춰야 될 것 세 가지 말씀을 이 자리에서 하셨습니다만, 뭐 딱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 것은 낮춰야 될 것은 우리들의 눈높이를 낮춰서 국민들이 기대하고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달라는 어떤 그런 말씀이고요. 높여야 될 것은 바로 그 국민들의 기대에 걸맞는 대한민국이라는 정부 또 이 행정을 해나가는 우리 공직자들의 실력, 자부심 이런 걸 높여달라 그렇게 아침에 요구하셨습니다. 행정부를 이끄는 총책임자인 총리께서 당연히 하신 말씀이지만 저는 더 좀 절박하게 다가왔습니다. 자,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과제 하나하나 어느 하나 쉽지가 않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여러 형태로 기득권이라는 이름 하에서 그동안 적절하게 위장을 해가면서 사회 곳곳에 제도의 형태로, 세력의 형태로, 금권의 형태로 아마 곳곳에서 그 또아리를 틀고 있는 이 기득권 세력들, 하루아침에 그냥 우리가 부정하고 걷어차서 해결될 일은 아닐 겁니다. 필요하면 제도적으로, 필요하면 국민의 여론을 동원해서, 또 필요하면 협상과 타협을 동원해서 그 기득권을 한 발짝 한 발짝 그렇게 적게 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는 그런, 그런 행정, 국민이 바라는 그런 나라 만드는 데 앞장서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마 뭐 제가 말씀은 이래 드리지만 아마 각 그 요 시간 이후에 어, 여러분들이 이메일로 어, 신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은 어, 아마 거기 어, 이메일로 들어갈 겁니다. 저는 금년 어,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말을 내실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작년 한 해 조직 통합의 과정, 정권의 교체 과정, 그 와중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주셨던 그런 인내, 여러분들의 스스로 어, 자부심 같은 거, 이제는 금년에는 채울 때가 되었다. 어떻게 채울까? 결국 국민의 기대 수준에 맞게 뭔가 우리를 생산물을 내놔야 그것이 국민이 우선이라고 사람이 우선이라 하는 문재인 정부의 뭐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걸 감당을 해내는 겁니다. 아무리 위에서, 아무리 위에서 고함을 한다고 해서 국민들의 삶에 어떤 긍정적 변화가 없이 어떻게 국민들에게 계속 지지를 호소하겠습니까? 이건 적어도 행정부를 저희처럼 어차피 의공들이 담당할 문제가 아니고 아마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담당하셔야 될 겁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권리는 대한민국 국민이 여러분들에게 부여한 그 신성한 의무고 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남아있는 어, 분권형 개헌, 또, 균, 또 균형 발전에 대한 우리들의 비전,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정치 세력 간의 큰 공방이 이루어질 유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오늘 마침, 어, 청와대 회의를 마치고 나오다가, 어, 중앙선관위 쪽에다 요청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거 그냥 이 분위기에서 아, 뭐, 뭐 민주화의 권리 아니다. 우리가 생각하듯이 이 대한민국 공동체에 합의한 룰, 그것이 비록 현실에 맞지 않다 하더라도 현재까지 합의한 룰, 선거법 준수를 다시 한번 요청해달라. 적당히 힘이 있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고 무슨 여당이라고 해서 봐주고 이런 식으로 법 집행을 할 수는 없지 않느냐. 중앙선관위에서 문제 제기를 정확하게 해주면 우리는 아주 구체적인 디테일로 이런 행동, 이런 행동, 이런 행동은 반드시 이거는 민주주의에 대한, 민주공화국에 대한 부정행위로 우리가 다스리겠다. 아주 세게 하겠다. 그렇지 않고는 후보만 해도 만 명이 넘을 이 거대한 선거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선거 때문에 공직자들이 쓸데없이 불명예를 쓰거나 혹은 상처받거나 혹은 또 여러 가지 오해를 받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각도 요청을 드렸습니다. 오해받을 일은 하지 말아 주시기 바란다. 특히 지방선거를 앞두고 장차관들이 출장을 다니시는 것들이 혹시, 물론 뭐 시비는 걸릴 수 있습니다만은 정말이지 혹시 어, 긁어서 부스럼을 만드는 일은 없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야말로 이 공동체의 원칙이 바로 서느냐? 그동안 보십시오. 그동안 그렇게 오랫동안 이 폭력 시위를 한번 막아달라고 호소했던 거, 결국은 경찰과 시위 주민들, 시위 국민들 간에 서로 간의 신사협정이 촛불이라는 큰 사회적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만약 이번에 선거마저도 이 공권이나 부정이라든가 혹은 선거법을 태연히 위반하는 아, 그것만 여러분들이 한번 제대로 이번에 바로잡아준다면 대한민국 공동체의 합의 수준은 훨씬 높아질 겁니다. 우리가 꿈꾸는 지방분권과 균형 발전이라는 이런 큰 사회적 가치도 그런 토대 위에서 아마 국민적 합의로 헌법이란 가치까지 올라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 스스로가 돌이켜봐도 사실은 뭐 제가 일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만나기 전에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싶어서 저한테 청문회 때 준 자료하고 제가 옛날 뭐 한 사십 년 전에 읽던 뭐 행정학, 행정법 갖다 놓고 봤더니 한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노량진 학원가에 가서 단기 과정을 들으려고 해봤더니 얼굴이 팔려가지고 그것도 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역시 믿을 거는 여러분밖에 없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대한민국에서 바로 여러분들의 최일선입니다. 누가 대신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민간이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현하고 있는 그 가치 누구도 함부로 흉내낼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사정에서도 여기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대한민국 공무원이라는 자부심으로 열심히 일해오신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면서 새해 정말 이 공동체를 한번 멋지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일을 행정안전부 식구들께서 잘 감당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이상으로.